짜자잔. 이렇게 여기다가 언니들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보석을 여기다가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너무 이쁘죠 언니? 열렸어. 열려라 참깨. 너무 이쁘죠? 여기다 보석함을 넣으셔도 됩니다. 요거를 우리 언니들 화장대나 이런 데다가 넣으시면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버리죠. 그쵸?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거 요런 것도 있고. 자, 요거는 우리 언니 나비나비예요. 네요, 너무 이쁘죠 언니? 요거 나비야. 나비 보석함이에요. 요것도 열리나 볼까요? 열려라 참깨. 요렇게 하고 열려. 어머, 너무 이쁘죠 언니? 이렇게 앤틱하면서 아름다워요. 너무 이쁘죠? 우리 언니들 좋아하는 거. 나는 퀴니는 이런 거 진짜 진짜 좋아해요. 예쁜 거 좋아해 저는. 저요? 안 쉬어요. <laughs> 안 쉬어요. 자, 요것도 이렇게 보시면 보석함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앤틱하고 다 수공예 제품입니다. 다 수공예 제품으로 만든 상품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금장으로 이렇게 아주 아주 고급스럽게 나왔습니다. 너무 예뻐 버리죠?